안녕, 쪼꼬튜브의 지민이, 소민이, 유미미, 쪼꼬예요. 오늘은 도라에몽 그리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큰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아래쪽에는 가로로 얇고 긴 네모를 그려줍니다. 동그라미 안쪽에 눈이 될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리고 눈동자를 그려준 후 아래쪽에는 작은 동그라미로 코도 그려줍니다. 눈 옆에서 시작해서 동그라미를 그리듯 아래쪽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코 밑으로 짧은 선을 연결해서 입을 그린 후 수염도 그려줍니다. 긴 네모 아래 작은 동그라미로 방울을 그려주시고요. 자, 이제 다 완성되었어요. 이제 네임펜이나 굵은 펜을 이용해 선을 따라 그려주고 지우개로 지운 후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로 색칠해주시면 완성됩니다. 자, 그럼 쪼꼬미들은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친구야.
아가 도라에몽 목소리를 따라하네요. 우리 쪼꼬미들 너무 열심히 그리죠? 작품이 너무 기대됩니다.
내 친구는
와, 너무 잘 그리는데요?
짱구와 흰둥이도 너무 잘 그리는데요.
자, 먼저, 먼저, 먼저. 이거는 대나무 헬리콥터고, 이거는 도라에몽의 여기 주머니 있죠? 주머니에서 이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짱구, 짱구 흰둥이는 여기 풀밭에서 키고 있어요. 음, 이건 엄마가 그려준 거예요.
그리고
이건 짱구는 제가, 제가 그린. 그 다음에 도라에몽은 제가 그렸고, 제가 이것도 그렸어요.
너무
저는 이거는 엄마가 그려준 거고, 이거 제가 그린 거고, 그 다음에 제가 그린 뻥아리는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